자, 여기가 온수풀. 이따가 옷 갈아입고 와서 여기 놀아. 아까는 저 물 쏘는 거 없었는데? 지금은 물 쏘네.
어디?
<laughs>
저기 반짝반짝 뛰면.
언니 오빠 뭐 하냐고. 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저희는 오늘 연천에 있는 숲속의 쉼터 글램핑 and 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작년에 폴딩 트레일러도 가지고 오고 데크타프 사이트에도 제가 얼마 전에 소혜랑 우중캠핑, 분야캠핑을 갔다 왔던 곳인데요. 오늘은 당일치기로 이 글램핑장으로 왔습니다. 예고에서 보신 것처럼 저쪽에 야외 수영장이 있고요. 여기 관리동 2층에는 온수풀도 있고 아이들 놀거리가 잘 돼 있어서 오늘 당일치기로 왔어요. 글램핑장 당일 이용요금은 2인에 5만원이고 6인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랑 애봉님하고 2인에서 5만원이고요. 소혜, 우영이, 민서 해가지고 3만원 추가해서 8만원에 왔습니다. 이게 비싼 금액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제가 이따가 쭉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글램핑장인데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숯불을 먹을 수 있게 비가림막도 돼 있고 멀티탭도 있고 숯하고 그릴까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해먹도 대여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입구 옆으로 세면대도 있고요. 옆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휴지도 있어요. 이렇게 가족끼리 와서 자기 개인 편의동을 이용한다는 거 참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는 자리 지정제가 아니고 예약을 하고 오면 아이가 어리고 <laughs> 노약자가 있는지에 따라서 그거에 맞게 위치를 배정해 주세요. 저희는 꼬물이가 있어서 관리동 바로 옆으로 유아존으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풀옵션 글램핑이에요. 풀옵션 글램핑이어서 식기류부터 세면대, 냉장고, 화장실 이런 용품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거지할 수 있는 세제랑 이런 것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종량제 봉투도 주십니다. 옆에 냉장고도 있고요. 소파가 있고 탁자가 있고 또 밥을 먹을 수 있는 식탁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모기가 있어서 제가 모기향 펴놨고요. 겨울에 사용할 수 있는 여기 가스 난방기기도 돼 있네요. 옷걸이도 돼 있고요. 여기가 한마디로 말하면 거실이죠, 거실. 이렇게 거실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를 열고 들어가면 이제 실내. 자, 이렇게 들어가면 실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에어컨을 켜놔서 시원해요. 선풍기도 있고 우리 꼬물이 <laughs> 양쪽으로 이렇게 침대가 하나씩 있어요. 침대가 하나씩 있어서 두 명, 아이들 끼면은 3일까지 취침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안방을 냉방을 하는 거라서 여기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에어컨 하나 키니까 지금 한여름 낮인데도 이 안은 시원해요. 지금 아이들은 다 수영장 놀러가고 저도 지금 수영장 가려고 옷을 <laughs> 갈아입었어요. 이렇게 방도 꾸며져 있어요. 여기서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일이 없습니다. 제가 왜 이 금액이 싸냐고 말씀드리냐면, 제가 오늘 당일치기로 그냥 수영장 갈 곳을 좀 알아봤어요. 알아봤더니 입장료가 13,000원, 15,000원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15,000원, 성인은 13,000원. 그런 데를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면 평상 같은 것도 따로 대여를 하는 것도 있고 평상이 포함된 것도 있는데, 그런 데는 평상이잖아요. 그냥 밖에 그냥 땡볕 밑에 무슨 비닐 같은 거 가려져 있는 데서 평상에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이렇게 풀옵션 글램핑에서 아주 시원하고 모든 편의시설을 이용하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금액이 더 저렴한 것 같아요. 당일치기 수영장 보면 입장료 13,000원 기준으로 저희 5명 하면 65,000원 나와요. 거기에 평상을 이용하느니 8만원 내고 <laughs> 이렇게 모든 편의시설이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입실 시간이 2시라서 좀 그렇긴 한데 입실이 2시, 퇴실이 10시예요. 그래서 저녁까지 신나게 놀고 저녁밥도 바베큐 같은 거 맛있게 먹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글램핑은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편안하네. <laughs> 와서 텐트 칠 것도 없고 그냥 음식만 쌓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laughs> 준비가 됩니다. 완료가 되네요. 아이고, 지금 여기 옆에 소나무가 있어갖고 시원합니다. 여기도 의자 갖다 놓고 앉아놓으면 시원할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연천 숲속의 쉼터 글램핑장 한번 이용해보고 싶었는데 와보니까 좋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입실 손님이 엄청 많아요. 지금 수영장도 꽉 차있고 온수풀에서도 지금 온통 아이들 소리네. <laughs> 이상 연천 숲속의 쉼터 글램핑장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의 즐거웠던 나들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